자, 이번 영상에서는 휴드라상자 100개 깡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휴드라 상자를 보시면은 101개 요런식으로 있거든요. 이제 휴드라 보급품 상자 내용물을 보시면은 불꽃의 훈장 요거만 먹더라도 진짜 다이아를 많이 버는데, 자, 요거 하나 가격을 보신다면은 650 다이아. 그렇기 때문에 불꽃의 훈장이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지난번에 50개 깡 했을 때 불꽃의 훈장이 하나도 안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불꽃의 훈장 하나라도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신념의 훈장 같은 경우는 먹으면은, 와, 신념의 훈장도 비싸네. 요것도 한 두세 개 정도 나왔으면 좋겠고, 그리고 또 룸바편이 많이 나오는데 100개 까니까 10개당 50개라 치고 한 500개 정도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조금 욕심을 부려서 이런 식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게 워낙 잘 안 줘가지고 일단은 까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01개니까 100개, 아니 한 개 먼저 까고, 자, 한 개 깠을 때 에라이씨. 자, 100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0개. 아, 제발! 가자! 제발! 아, 야, 와. <laughs> 아니, 불꽃의 훈장 나오긴 하는 거야? 야, 100개를 깠는데 불꽃의 훈장 하나를 안 줘? 와, 이거 확률 너무 창렬이다. 최상급 치유 물약은 3300개. 아, 물약만 잔뜩 주네. 야, 신념의 훈장이 하나밖에 안 나와? 아, <laughs> 빡치네. 심지어 빛바랜 룸파편 500개는 나오긴, 아, 500개 또 조금 안 되긴 했는데, 어쨌든 룸파편은 만족할 만큼 나오긴 했거든요. 룸파편은 만족할 만큼 나왔는데, 야, 불꽃의 훈장이 진짜 안 나오긴 하는구나. 자, 신념의 훈장 얻은 거 이거 강화라도 해봅시다. 요거 잠깐만, 컬렉이 일단 명정 하나 올리는 거 있고, 그리고 HP 원거리 방어력, 공격력은, 공격력이, 8강. 일단 8강을 만들긴 해야 되거든요. 이게 강화했을 때 4강이 370. 자, 일단 강화 가보도록 할게요. 6강까지는 그냥 다이렉트 강화 가도록 하겠습니다. 6강까지도 가려나? 아휴. 자, 이렇게 깨져버렸고요. 여기서 지금 깨졌으니까 지금 아라크네스 레클리스 5강짜리 하나 있는데 요것도 강화 가봅시다. 자, 6강. 아, 지금 인도자 지팡이 7강짜리 있거든요? 이거는 축 좀 쓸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8강 만들어, 아니, 9강 돼봤자 소용이 없어서 아, 씨발! 야, 이런 게이득, 게이득! 야, 인도자의 지팡이 8강 만들었습니다. 야, 이러면 게이득이에요. 불꽃의 훈장 안 나와도 돼. 안 나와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laughs> 게이득 벌었습니다. 아, 좋아, 좋아. 자, 지금 인도자의 지팡이 노강이 한 500달 정도 하는데 8강 가격이 이제 노강의 8배에서 10배 정도 되거든요. 요거는 얼마 정도에 올리는 게 적당할까요? 아, 어쨌든 인도자의 지팡이, 요거는 또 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불꽃의 훈장은 먹지 못했지만 인도자의 지팡이 8강 성공해서 개이득 벌었습니다. 좋아, 좋아. 자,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휴드라 상자깡 100개를 해보았는데요. 휴드라 상자 100개씩이나 깠는데 와, 희귀훈장 하나를 얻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래도 100개 까면은 희귀훈장 하나는 나올 줄 알았거든요. 근데 뭐 희귀훈장 한 개는 커녕 아예 나오지도 않았고, 또 고급 훈장도 딱 하나밖에 안 나왔죠. 그래서 와, 이거 훈장 확률이 너무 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룸파편은 그래도 한 개당 10개 정도, 아, 10개도 아니구나. 한 개당 5개구나. 한 개당 5개에서 470개를 얻었는데, 와, 룬 조각도 진짜 잘 안 나오긴 합니다. 그래도 어쨌든 인도자의 지팡이 8강을 만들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이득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상자깡은 개 손해지만 강화 성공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이아 벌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더라고요. 이제 영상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을 보시면 후원에 들어갈 수 있는 후원으로 링크가 있습니다. 후원으로 같은 경우는 히트2뿐만 아니라 프라시아 전기 후원으로 또 가능하기 때문에 두 게임 다 후원으로 해주신다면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후원으로 하시고 영상 더보기란 보시면 쿠폰 톡방이 있습니다. 쿠폰 같은 경우는 이제 축전 쿠폰 나눠드리기 때문에 혹시나 쿠폰 신청 안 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쿠폰 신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현재 생 무과금 육성하고 있는데 생 무과금 육성하는 만큼 더욱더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좋은 스펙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